안녕하세요. 결혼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인기 1위인 의사, 남자 의사, 결혼이 아직도 안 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인기가 가장 높은 분들 중에 하나인 의사들에 대해서, 또 빨리빨리 이분들은 능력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결혼이 잘 되는데 의외로 결혼이 안 돼서 1년 끝나고 다시 또 1년 하시고 이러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왜 그럴까 한번 제가 분석을 해봤습니다. 우선 여성분들이 희망하는 건 뭐죠? 거의가 남자분들 능력하고, 그 다음에 능력만 좋으면 뭐예요? 사람 나쁘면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능력하고 성품, 요 두 가지를 가장 중요시 보는 편이거든요. 능력에 대해서는 남자 직업, 그 다음에 학벌, 본인 경제력, 집안 재력일 텐데, 저희 노블레스 봄 같은 경우는 남자 직업은 엄선해서, 여자 직업은 후리해요. 그래서 전문직과 엘리트군 이렇게 20종류만 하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전문직은 나이 들어서까지 정년에 제한이 없게 일할 수 있고 고소득이 또 보장되고 그러다 보니까 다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의사를 가장 좋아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의사라는 직업이 연봉도 고액으로 갈 수 있고 나이가 들어서 정년 없이도 일할 수 있지만, 또 한 가지는 사회적으로 아무래도 명망 있는 어려운 사람들, 아픈 사람들 도운다 생각해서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남자 의사들은 이렇게 능력 있으면 본인이 결혼정보사 가입할 때는 결혼하려고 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보통 우리가 경험상 해보니까 한 7, 8회 안에 되지 않으면 15명 정도 나가야 되고, 15명 안에도 안 되면 한 20명 넘게, 25명 넘게 이렇게 나가는데, 많이 하는 게 꼭 좋은 건 아니에요. 짝을 못 찾았으니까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1년이 끝났는데 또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팅은 정말 우리 회사처럼 열심히 해주는 데가 없어요. 막 열심히 해줘. 그런데 잘 안 돼. 요런 의사들은 본인이 능력 있는데 왜 이렇게 안 될까? 자, 유형별로 제가 좀 추려봤습니다. 첫째, 연애 코드가 영 없는 의사분들. 이게 공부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요, 대인관계를 하는 거랑 동료 의사를 만나는 거랑은 좀 달라요. 연애는 썸을 타야 되잖아. 근데 이 연애 코드가 없다 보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성분들 쪽에 오케이 받긴 쉬워요. 프로필적으로는 좋으니까. 근데 첫 만남 했을 때 그 상대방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에서 이렇게 좀 심쿵심쿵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연애 코드로 끌고 가지를 못해. 그래서 요런 분들은 그러면 해결책이 뭐냐? 별거 없어요. 공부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좋은 성과 내고 수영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수영 잘하게 되는 것처럼 요런 분들은 공부 열심히 했던 것만큼이나 연애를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만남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저희 회사는 만남 충분히 많이 해드려요. 그러니까 공부만 하셨다가 이제 결혼하려고 생각하시는 의사분들은 제게 연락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잘난 척하는 의사. 이런 분들이 의외로 꽤 있어요. 왜냐하면 본인들에 대한 자부심이 지나치다 보니까 본인은 잘난 척을 안 했대. 미팅 후기 듣고 선생님 이렇게 좀 잘난 척 하시고 그러면 여자분들이 좀 싫어해요. 왜 안 됐냐고. 그래서 후기를 얘기해주면 나 잘난 척 한 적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자, 남성 의사분들이 아무리 나보다는 조금 낮게 본다 하더라도 대화도 돼야 되고 눈에 좀 들어야 되고 그리고 걸맞는 혼사를 하려다 보니까 여성의 나이라든가 외모라든가 직업이라든가 아니면 집안 재력이라든가 이런 것들 중에 한두 가지는 그분들이 희망하는 좋은 여성을 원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알파걸이나 뭔가 조건이 좋은 여성들도 만만치가 않아요. 잘난 척하는 남자를 보아 넘기려고 안 해. 그래서 우리한테 미팅 후기 하는 거 보면 잘나셨더라고요. 혼자서 잘났다고 하세요. 저는 인연 아닙니다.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따라서 이게 의사 정도 되니까 학교 다닐 때부터 공부도 잘해서 엄마도 아들을 많이 이렇게 위해줬고 또 본인에 대한 프라이드가 대단하다 보니까 문제는 잘난 척 하는 줄을 모르고 잘난 척이 몸에 배신 분들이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너무 순수한데 태도가 그렇게 보이는 사람이 있어. 근데 어찌됐든 anyway, 내가 희망하는 좋은 조건에 그것이 외모이든 학벌이든 재력이든 직업이든지 간에 내가 희망하는 여성들도 만만치 않다. 요런 거를 아시고 절대로 잘난 척하지 않아야 되고요. 아까 1번에서 얘기한 것처럼 나 의사 이래서 결혼되는 거 아니니까 그 시간이 재미있게끔 연애 코드가 있어야 된다. 세 번째, 이거는 정말 딴 회사에서 많이 하다가 오신 분들 보면 이렇게 훌륭한 분이 왜 안 됐지? 하고 보면은요, 미팅 매너가 나쁘신 분이 있어요. 정말 정말 저 같은 경우는 그분 경고 줬다가 미팅 못하게 했거든요. 근데 어떠냐 하면 키도 커요. 옷 입은 것도 럭셔리해요. 아주 분위기가 있어요. 전 처음에 보군요, 이분은 내가 꼭 성혼시킨다 하고 가슴이 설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다가 준종합병원에 아버지가 의사야. 준종합병원 굉장히 큰 거. 본인도 완전 스카이의 의사예요. 그런데 이분이 왜 이렇게 나이가 들도록 결혼이 안 됐을까? 저는 처음 보고요. 제가 딴 데 많이 했다가 안 된 분들 성혼 많이 시키지 않습니까? 그런데 딱 3명 미팅하고요. 제가 못하게 했거든요. 이분이 막 나중에는 화나서 막 얘기했는데 한 명한테만 들어서 미팅 매너가 나쁘다고는 제가 안 해요. 근데 만난 분 세 분이 다 미팅 매너가 나쁘다고 말씀하셨는데, 아, 제가 이렇게 하다가는 안 되겠다 해서 그분한테 경고를 줬어요. 그리고 나서 미팅 못하게 했는데 지금 뭐 어디 가서 뭐 설마 결혼이 쉽게 되지 않겠더라고요. 그러한 태도를 견지하시면. 그래서 미팅 매너 좋아야 됩니다. 네 번째, 결혼 하나로 모든 걸 다 이루려는 남자 의사분들이 있어요. 15년 전, 20년 전에는 의사 하면 무조건 열쇠 3개였어요. 근데 지금은 아, 우리 딸도 이렇게 잘났고 우리 집 재산 많아도 어차피 결혼하면 난 아들하고 딸하고 똑같이 줄 거예요. 그러나 처음부터 우리 딸이 팔려가는 것처럼 뭐 조건을 달아서 그거 안 해주면 안 된다. 나 이런 거 싫어요. 이게 강남 엄마들의 트렌드예요. 그런데 제가 재력을 보거나 또 저희 의사들 중에 10명 중에 한 두세 명은 또 여전히 열쇠를 요구하세요. 그리고 여기는 재력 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게 또 열쇠 해주겠다는 분들하고 하면 돼. 근데 문제는 뭐 집이다, 현금 예단이다, 뭐 재력을 많이 요구하면서 나이 차이도 어리게, 얼굴도 엄청 예쁘게 이렇게 다 보셔야 된다면 나는 또 어느 정도인가 생각해야 돼요. 제가 집안도 아주 평범하시고요. 그 다음에 의전이야. 의전이고 거기에다가 학교 순위도 의대 중에 40개 중에 거의 30, 한 5, 6번째 되는 그런 분이에요. 근데 그분은 재력을 100억도 안 봐. 그런데 나이 차이는 7, 8살 이상을 봐. 거기에다가 외모를 엄청 봐. 내가 그래서 가입할 때 얘기했어요. 이런 분들로 해드리겠지만 이렇게 다 보다 보면 그쪽은 선생님 안 볼 것 같냐고. 이러면 결혼 힘들다고. 그래서 지금 막 미팅 중이시거든요. 자, 현실적이래야 돼요. 내가 줄 수 있는 게 있어야 돼. 나 의사라는 거 하나만 주는 거 아니거든요. 의사라는 거 하나 주고 재력도 외모도 나이도 다 뽑아오려고 그러면 잘 안 되거든요. 다섯 번째, 외모가 영인 의사분들. 예를 들면 외모 자체는 괜찮은데 성의 없는 옷차림 있죠. 뭐 비듬 떨어진다거나 막 심드렁한 얼굴로 나온다거나 또는 키가 작거나 왜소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참 안타까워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의사이고 프로필을 얘기했을 때 오케이 받긴 쉽지만 의사라고 무조건 결혼하는 건 아니에요. 여자분들이 알콩달콩 연애하고 처음 만났을 때 썸도 타고 이래서 결혼으로 가는 건데, 외모가 키가 좀 작고 거기다가 왜소하기까지 하면 썸 타면서 연애 코드가 막 활활 일어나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인품까지 좋은 경우 굉장히 제가 안타까워하는데, 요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진짜 진짜 남자 키가 167, 8? 8이 채 안 돼. 간당간당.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 지금 결혼이 됐거든요. 근데 이분은요, 나도 내가 의사로만 어필하는 게 아니라 한 집안의 가장이 되려면 남자로서 어필해야 되니까 남성미를 키워야겠다. 학교도 좋아요. 스카이군이고 과도 재활의학과예요. 근데 키가 진짜 167이야. 근데 나는 처음에 상담실에 딱 들어갔을 때 그분이 그렇게 작은 줄 몰랐어요. 진짜 진짜 헬스를 너무너무 열심히 해서 어깨, 팔 근육, 가슴 완전 그래요. 근데 일어나니까 정말 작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재활의학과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척추나 발이나 뭐 안 좋은 거 알면서도 5cm짜리 구두를 꼭 신고 나가시고요. 운동으로 단련돼 갖고 정말 남성미가 딱 앉아있을 때는 풍겨요. 그리고 매너가 안 나쁘게 미리 가서 앉아있어. 자기가 키가 작은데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 보이기 싫어서. 이분 결혼 됐을까요? 네, 됐어요. 자, 여러분들 결혼하기 힘든 남성분들 제가 추려봤죠. 어떤 분이에요? 첫째, 연애 코드가 없는 분. 의사로만 결혼하는 거 아닙니다. 여자 잘 감아야 됩니다. 두 번째, 잘난 척 하시는 분들. 세 번째, 미팅 매너가 나쁘신 분들. 네 번째, 결혼 하나로 모든 걸 다 이루려는 욕심꾸러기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외모가 영 아닌 분들. 그러나 제가 중간중간 사례를 얘기했듯이 내가 외모가 좀 아니더라도 또 우리 집안이 평범하더라도 그것을 뛰어넘어서 결혼을 할 수 있는 이렇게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자, 여러분, 저희 회사에는 정말 전문직들이 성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직 의사인데 결혼이 안 되신 분들, 또 전문직을 결혼을 희망하시는 분들, 의사와의 결혼을 희망하시는 분들, 저 김경애 대표에게 연락주세요. 제가 좋은 혼사가 되게끔 멘토링 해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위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